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떠있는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양 좀 몰아주고. 이제 손이 비었구나. 자, 응. 남쪽으로 내려가면 양떼가 모여있는 반도가 있어. 검은 이끼가 있는 곳으로 유도를 하라고. 자, 남쪽. 뭐야 이거? 왜 이래? 이 미친놈 이거. 어이? 어이, 비켜. 비켜 임마. 아씨, 어렵네. 머리 잘 써야겠는데? 이거 일단 내리자. 이거 여기다 놓고. 자, 어, 그래? 알았어. 자, 다 했지? 이대로 하면. 됐네. 졸라 쉬운데? 양들을 위해 정말 훌륭한 <laughs> 해줬구나. 그래서 양을 줄게. 미친. 자, 깃털과 양털을 얻었어. 자, 이거, 이거 물물 교환하고 오면 돼, 이제. 자, 이걸로 물물 교환하고, 이제 아저씨랑. 양털. 바꾸고 싶은 게 있어요. 양털도 받겠죠? 이 양털을 주면 뭘 주실래요? 그렇다면 이 병을 주지. 사실 안에 뭐가 든 건지 모르겠어. 받아들이자. 거래줘서 고마워. 어? 이거랑 깃털 합치면 되는 거 아니야? 펜으로 쓸 수 있겠어요. 좋아, 깃펜. 대박. 자, 물이 드는 시험관 필요 없고. 자, 이제 태양을 찾으러 가면 끝이네. 이제 여, 여긴가? 어? 여기 뭐 자는 데도 있네? 건너라 지쳤네요. 자, 이게 이 게임이 이렇게 세이브를 하게 되면 이렇게 게임이 꺼져. 신기해. 자, 그래도 우리 깃털의 사인까지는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일단 세이브는 했다. 음, 다시 키면 돼. 어, 또 꿈꾸고 있다. 예, 코 자고 있어, 지금. 이 소년의 꿈. 자, 이 소년은 정말 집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겠죠? 자, 하지만 일어나야 돼요. 어? 김희아님, 저 또 꿈을 꾸었어요. 응. 꿈속에 봤던 들판에 제가 있었어요. 하, 이 세계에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 태열이 어서와. 밀밭을 본 적이 있나요? 자, 되게 감동적인데, 얘들아. 음. 이 아이를 빨리 집으로 보내주고 싶겠구나. 그 광경은 마치 음식의 바다 같아요. 나도 그래. 그게 우리 공통점이네요, 키미야님. 하지만 지금은 바다를 보고 있잖아요. 음, 극복했다니 다행이야. 고마워요. 자, 얘들아, 일단 거기로 가자. 아, 일단 사인을 먼저 해야 돼. 자, 필기도구는 찾으셨나요? 일단 사인을 먼저 하고 펜을 찾았어요. 그렇군요. 근데 뭔가 잊어버린 거 없습니까? 아, 태양을 놓고 왔네요. 자, 이제 태양을 받아야, 받아야 돼요. 네. 어? 뭐야? 빛이 꺼져버렸어. 뭐야 이거? 이 새끼 통수치고 하네? 아, 근데 태양 빌려줬는데 전국 먹튀했네. 잠깐만. <laughs> 실화냐? 어떡해. 나야 모르지. 야, 내 전구. 어쩌면 좋죠? 어? 어? 뭐야? 다시 불이 켜졌네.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 사람 진짜 들었다 놨다 하네. 뭐야. 허무하네. 나 또 퀘스트 다시 해야 되는 줄 알았네. 자, 사라졌어요. 아, 땅에 뭔가 떨어져 있어요. 옥수수 나달 같은데요? 그 여자분이 남기고 갔나봐요. 하... 행운을 빕니다. 잠깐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치? 아, 망했다. 진행지 못 보겠다, 얘들아. 아씨, 어떡하지? 못 온다. 아, 아, 뭐, 뭐야, 이거? 아, 그래? 한 번 더 해야 진엔딩이야? 뭐지?
자, 태을이도 팬가입 고마워.
팬가입하고 출근합니당. 수고하세요.
오케이. 여기는 어디 세대지? 자, 이제 새로운 세계로 왔어. 이 도시를 깨어갑니다. 어, 약간 언더테일 같은 느낌이라 보면 돼. 오, 태양이로군요. 어서 오십시오, 구원자님. 난민지구에 잘 오셨습니다. 여기서 해야 할 일이 뭔지 아십니까? 탑에 들어가는 것, 맞죠? 탑이 보여요. 이제 가까이 왔나봐요. 입구는 어디죠? 지상층에 있습니다. 지상층이요? 저 아래를 보십시오. 작은 구원자요. 우와, 엄청나게 높네요. 계단으로 한참 내려가야겠는데요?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찾아, 찾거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탑은 신성한 장소입니다. 입구를 찾는 건 쉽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죠? 자, 일단 지상층을 간 다음 도서관을 찾아가 단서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상으로 내려가래, 얘들아. 자, 오늘 이거 엔딩까지. 이렇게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야 돼, 얘들아. 너희들 좀 도와줘야 돼. 나도 헷갈리니까. 신성한 나달. 나달을 얻으러 가야겠구만. 야, 근데 여기 도시가 왜 이렇게 어둡냐? 음침하고. 아, 좀! 제발! 그냥 좀 작동하라고! 네? 방금 그건 뭐죠? 뭐야, 어디서 난 소리죠? 자, 방금. 어디선가? 여기 같은데. 이건 왜 작동하지 않는 거야? 저기, 도움이 필요할 것 같네요. 도와주면 되지. 아, 자, 여기, 여기 가면 안 되겠네. 자, 일단 여기는 쫄아서 얘가 못 가네요. 무서워서. 뭐야? 이건 왜 작동하지 않는 거야? 저기, 뭐야? 갈 곳이 너무 제한됐는데? 어디 가라는 거야? 여기도 안 돼? 아니, 이 자식들 뭐야? 길을 다 막아놨어? 나네. 저기 도움이 필요할 것 같네요. 닌 누구야? 제발. 제발! 너랑 씨름하기엔 나 너무 바쁘다고! 음, 실례할게요. What? 또 너는? 이런, 누굴 만날 줄이야. 좀 창피하네? 어? 뭐 도움이라도 있어? 네, 부탁드려요. 어떻게 하면 지상층으로 갈 수 있는지 알고 싶어요. 어, 그게 안 그래도 그렇게 말할까봐 불안했는데 지금 이 엘리베이터가 지상층으로 바로 가는 유일한 수단이야. 그런데 뭐? 직접 가서 확인해봐. 자, 직접 가서 확인해보래. 그냥 엘리베이터 같은데요? 그래, 틀린 말은 아니지. 하지만 버튼 패널을 잘 살펴봐.
아, 버튼이 없네요. 그래, 그게 문제야. 원래 여기에 지상이라고 쓰인 만큼 큼직한 버튼이 있었거든. 뻔하지만 지상층으로 가는 버튼이기 때문이지. 하지만 버튼이 떨어져 버렸다나? 내가 버튼을 찾으려고 사방을 돌아다녔지만 소용이 없었어. 어쩌면 폭발했을지도. 새로 하나 만들어 보는 건 어때요? 버튼을 새로 만든다라. 뭐라고? 어떻게? 그건 우리가 알아내야죠. 자, 이번 퀘스트는 일단 버튼을 찾으러 가보자. 자, 여긴 길이 없어. 자, 윗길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여기 뭔가 있네. 윗길부터 가보자. 어? 여긴 어딜까? 자, 아주 고요하고 어두움이 가득한 이 길. 자, 문이 있네? 문이 잠겨서 안 열려요. 여기만 뭐, 뭐지? 열린다. 어? 이거 뭐야? 추상화네요. 풍경화예요. 로봇이 있어. 당신은 침입자입니까? 당신이 침입자라면 저 모델 팔 엑스엠 blah blah 신고해야 된대. 아, 죄송해요. 저 문이 잠겨있지 않아서 그냥 들어왔는데 나갈까요? 수상적인 활동 검색 중. 수상적인 활동 감지요. 나쁜 짓을 하지 않으면 괜찮은 모양이네요. 나쁜 짓? 키미아님, 여기 누가 살고 있어요. 여기선 잘 수 없다고요. 컴퓨터도 키면 안 되겠지? 꺼져 있어요. 자, 여기도 문 열려있네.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여기 사람이다. 점점점. 뭐지? 그렇군요. 대답이 없네. 굉장히 큰 펭귄 인형이에요. 안녕 펭귄아?
Hello.
Hello? 펭귄이 인사를 안 해? 분홍색 꽃이에요. 자, 여기도 한번 가보자. 노습 스포, 스포 없이 그래. 어, 뭐야. 우리 엄마와 아빠는 자주 집을 비워. 하지만 괜찮아. 익숙하거든. 거기다 모델 씨더블유티랑 함께 있으니까. 가끔 이상한 이야기 하긴 하지만 괜찮아. 내가 열심히만 하면 길들여지는 것도 가능할 거야. 그 말을 자꾸 듣게 되네요. 길들이기 말이야? 네. 하지만 무슨 뜻인지 알려준 사람이 없어요. 그냥 로봇이랑 관련이 있는 거야. 음, 나도 설명하기 어려운걸? 아. 안녕하세요. 게임 한 판 하시겠습니까? 오, 좋아요. 이거 언더테일 같은 게임이야, 얘들아. 왜 타로야, 왜? 흠. 가위가위보 할 줄 아세요? 난이도 어떻게 하겠습니다. 그게 그냥 안 할래요. 자, 약간 오, 오컬트라고 해야 되나? 야, 씨, 방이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어? 강아지다. 아, 염소네? 염소? 집에서 염소를 키워? 난 협곡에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 도시는 전혀 다른 세상이네. 너도 협곡에 갔었지? 네. 모든 것이 초록빛이었지. 정말 그리워. 이웃이 내 기운을 북돋아주려고 식물을 주긴 했지만 아무래도 배시에게 씌울 입마개를 찾아야 할 것 같아. 야, 이게 무슨 초딩 게임이야. 스토리나 보면 아주 잔잔하고 잘 만들고 좋은 게임이구만. 음, 타루야. 너, 너도 임마 던전앤파이터를 하는 친구로서 자꾸 그런 뭐 초딩 드립은 안 쳤으면 좋겠다. 어, 게임 맞잖아. 네가 하는, 어, 게임도 임마 어떻게 다른 남들이 초딩이라고 욕하면 너 기분 좋아? 어, 내가 지금 우리 친구들과 얼마나 재밌게 하고 있는데 와서 자꾸 초딩 드립을 치고 있어. 자, 스토리가 이건 얼마나 심오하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는 게임인데. 음? 그렇죠. 이런 게임들은 스토리들을 잘 봐야 돼. 되게 좋아, 얘들아. 그래서 유튜브에도 계속 올라가니까. 음. 자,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작은 자동차 같아요. 한번 타봐? 한번 타봐. 뭐라고요? 빨리 타봐. 음, 탔어요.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이거 봐봐. 음. 자, 아, 재밌었다. 자, 이렇게 청소기, 청소기였나? 이걸 타고 나왔고. 어, 얘 뭐야, 얘, 얘. 안녕? 식물을 많이 키우시네요? 그래, 맞아. 이 식물들 다 내 손으로 키웠지. 식물에 관한 거라면 뭐든 물어보렴. 음, 분홍색 꽃이에요. 잠깐만, 식물. 야, 이거, 이거 한번 물어보자. 물이 든 시험관. 우리의 세계의 식물들은 대부분 협곡에서 자라지. 불모지는 불모지지. 자, 얘네가 지금 여기 대피를 했는데 이 나무는 잎이 있네요. 보통 향수 때문에. 밀이에요. 왜 밀이 화분에 있죠? 예쁘지 않니? 예뻐요. 전 마을 근처 밀밭에 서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밭이 엄청 멀리까지 펼쳐져 있어요. 어? 씨앗? 야, 잠깐만, 씨앗 하나 잠깐만 얘 줘볼까? 아까 맞다. 씨앗 이거 한번 줘보자. 식물. 씨앗. 씨앗 여기다 뿌리는 건가 설마? 아, 검은 클로버로군. 음. 그 사람이란, 지금 그 사람이라는 힌트를 얻었네? 이게 검은 클로버. 자, 지금 검은 클로버에 대한 단서 얻었고, 자, 딴 데 일단 가볼게 더.
음. 야, 근데 이렇게 던전 한 바퀴 쭉 돌고 왔네. 아, 던전이래. 여기 지금 돌고 왔는데 아직까지 단서가 될 만한 아이템이 안 보여. 어, 여기 사람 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가 구원자니? 네. 목도리가 마음에 드는구나. 정말 고마워요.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 엄마에게 솜씨가 훌륭하다고 전해주렴. 그럴게요. 다시 만나면 꼭 전해드릴게요. 자, 여기 도대체 어딜까? 더 가는 곳이 없을까? 여기가 지금 길에 막 빠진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뭐 있, 여기 뭐 있다 얘들아. 기다려봐. 반짝반짝인다. 이건 뭐지? 냉장고에 자석이 붙어있어요. 우리가 가져간 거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네요. 자석. 자석과 시험관. 자석과 전구. 음, 이 자석을, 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 자석을 쓸 곳이 생각이 났어, 얘들아. 오케이. 돌아가는 거야. 자석을 들고 돌아가. 자, 아이템 하나 얻었어. 자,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보자. 여기도 작은 화분이 있고, 작은 화분에 씨앗 한번 심어볼까? 씨앗 안 심어지네. 어? 가위다! 바닥에 가위가 있어요. 웬 털뭉치비예요. 좋아. 가위와 자석. 자, 이걸 쓸 곳을 찾아보자. 자, 해주기 전에 여기도 건물 가볼게. 건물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어차피 다 가면은 될 거야. 자, 위에, 던, 위에 건물부터 한번 다 찾아보자, 얘들아. 이 건물. 여기도 뭐 집이 있겠지. 자, 보나마나 집이 있을 거야. 어? 사람이다. 시간이 늦었어. 너처럼 어린아이가 이 시간에 깨어있는 건 몸에 좋지 않아. 정말요? 전 몰랐어요. 너에게 뭘 할 순 없지. 태양이 사라진 다음부터는 밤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알죠? 그러니까 시간을요. 나만의 방식이 있지. 네 얼굴이 시계잖아, 바보야. 씨, 얘 얼굴 보면 되겠네. 자, 사람들이 훔치지 못하도록 나사로 고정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뭐죠? 접착 테이프예요. 스테이플러. 자, 뭔가 있는 것 같다. 컴퓨터 단말기 같아요. 전 동료실 기술자입니다. 신고할 사항이 있으신가요? 네, 사실은 지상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어요. 버튼 하나가 없어졌어요. 잠깐 봐주시겠어요? 이 방을 뜨는 행위는 제 프로그래밍에 없습니다. 아, 그럼 됐어요. 자, 깐깐한 로봇 같으니라고.
응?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야? 뭐야? 여긴 어디지? 그 계단이 많어. 야, 뭔가 수상한데? 무거운 금속 조각이 붙어 있어요. 자, 자석으로 이걸 떼봐. 어, 여긴 뭐지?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지? 우와. 저 이렇게 큰 도시는 태어나서 처음 봐요. 불빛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여기 사나 봐요. 저게 다 도시구나. 근데 무섭다 얘들아. 다 공포영화 한 장면인데 느낌이? 핏빛으로 가득 찬 도시. 우리 마을은 아주 넓고 또 작고 넓은 들판으로 쌓여 있어요. 우리 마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고작 이 층이에요. 왜 이걸 말해주는 걸까? 왜 이걸 말했어? 점점점. 당신의 세계는 어떤가요, 키미아님? 키미아님은 어디 살아요? 나는 도시에 살아. 도시요? 이런 건 말인가요? 우와, 도시생활이라니 상상하기 어렵네요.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하지만요. 아무튼 전망은 멋지네요. 자, 여기 한번 내려가 보자. 대체 여기 어딜까? 그럴까? 혹시 뭔가, 뭔가 좀 무서운데? 어. 왠지 방법을 어, 어제 끄고 있었지? 그래. 역시 뭔가 무서운데? 자, 여긴 어딜까? 자. 이거 뭐야? 아까, 아까 있던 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왜 돌아왔어? 이거 한 바퀴 삥 돌고 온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신기해. 맵이 한 바퀴 삥 돌고 온 느낌이야. 이거 봐. 스크림인가? 이거 봐.